전략부 처음이지?
예, 처음이죠.
그래. 야, 나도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어. 여기 너 뭐가 있는 줄 알아? 사건이야, 사건. 터지면 이 나라가 들썩들썩할 사건. 근데 왜 우리가 이거 묵혀두는 줄 알아? 맛있게 익기를 기다리는 거야. 예? 사건도 김치처럼 맛있게 묵혔다가 제대로 익었을 때 먹어야 된다. 너 일주일에 사건 한 150개 하지? 일주일 내내 해봐야 티나 나니? 티가 팍 나지. 여러 상황 보면서 주목 좀 받겠다 할 때 하나 딱 꺼내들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신문에 <laughs> 얼굴도 나고 그래서 승진도 하고 팍팍 크는 거라고. 너 한강식 검사 알아?
아, 알죠. 검사 중에 한강식 모르는 사람 있나?
우리 전략 3부 부장이다.
진짜 부럽네요, 선배.
나 우리 팀 들어오고 싶지?
응?
내가 추천할까?
진짜요?
근데 조건이 있어. 그 지민이 사건. 그거는 덮자.
응?
아니, 송백호 그 새끼 그 족같은 새끼인 거 아는데 그 새끼 아빠랑 한 부장님이랑 인연이 있어요. 아니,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부하 직원으로서 좀 민망하잖아. 그래서 그런데 이번 사건 아예 좀 덮어주라.
그건 좀 그렇죠. 그래도 내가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데.
그래, 너도 검사지. 가오 있지. 내가 무릎 꿇을게.
아, 선배님.
내 무릎 꿇을게. 야, 태수야.
선배님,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
태수야. 자존심 잠깐이다. 누군 서울대학 안 나오고 누군 40패스 안 했냐? 크게 봐야 돼. 넓게 보고. 너 이 라인만 잘 타잖아? 고생 끝이야.